안녕하세요. 저는 옷 만드는 저랑 그림 그리는 와이프가 같이 작업실 겸 운영하는 까페크로키 인태룡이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는 구리에 살다가요, 의정부에 태권도를 하려고 중학교 때 이제 전학을 와서 그때부터 계속 쭉 의정부에 있어요. 일단 대학교 때까지는 그냥 태권도를 쭉 했고요. 졸업하면서 군대를 장교로 갔다 왔어요. 저는 군대 안에서도 계속 디자인 활동하고, 저는 이제 미싱기 돌리면서 해서 나와서 바로 차리게 됐어요. 작업실로 필요한 곳이 있나 하고 손잡고 그냥 산책하다가 삼면이 통유리로 된 건물을 본 거예요. 근데 여기가 되게 크게 임대라고 써 있어서 그냥 막무가내로 전화했는데, 그때 또 마침 월세도 괜찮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해서 차리게 됐어요. 처음에 여기 차리고 나서 막 미군들도 막 많이 지나다니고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와가지고 막 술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래서 조금은 생각보다 아, 러프한 곳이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죠. 하루에 손님 한 3분만 받아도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차렸는데, 인스타그램이랑 이런 홍보물 보고 너무 많이 와주셔서 오시는 분들마다 그래도 와주시면 너무 항상 이쁘다고 하시고 커피 맛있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게 하고 있죠. 제가 처음에는 제 이름을 걸고 이제 비스포크 브랜드라고 해서 입소문 타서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주문 제작으로 이제 캐주얼 의류를 만들어 드렸었어요. 이번 기회에 아예 제 브랜드를 오픈을 해서 확실하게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 중. 지금 오픈 예정은 내년 SS 기준으로 오픈할 생각이 있어요. 자기 바이브가 있는 곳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그게 더 활동하는데 시너지 효과를 얻는다고 생각을 해요. 동양의 의복을 기반으로 이제 캐주얼 의류랑 합쳐서 디자인을 많이 내는데, 의정부가 좀 러프하고 좀 스트리트한 것들을 좀 더 많이 섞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지나다니시는 분들 행동 이런 것들을 보고 영감을 많이 얻는데, 의정부에서 영감을 받는 경우는 자연적이고 어떻게 보면 빈티지한 것들을 많이 끌어다가 쓰고 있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. 저희는 카페 크로키에 오시는 손님들이 그냥 하루 종일 앉아 있다가 가도 편하게 쉬다가 갔다라는 느낌이 드는 카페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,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여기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, 놀고 싶은 거 얼마든지 더 할 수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, 그런 사람들이랑도 공존할 수 있는 이벤트 같은 걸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이 앞에 이제 길을 기점으로 반대편은 노인분들이 좀 많이 살고요. 이쪽으로는 젊은 친구들이 자취를 조금 많이 하는데 그 두 분 다 카페에 많이 오세요. 자기 공간이 생긴 거죠. 자기 아지트가 생겨서 이렇게 좀 많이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여기 있을 이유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버티고 있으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좀 하나 두 개씩 또 생기지 않을까? 라는 기대를 갖고 있어요. 아까 긴장해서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저희 되게 바쁠 때 되게 저희 카페 좋아해 주셔서 오시던 젊은 여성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한 번은 집에 가신다고 인사 잘 하시고 가셨는데 컵라면을 거의 한 봉지, 그러니까 한 박스 될 만큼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주시고 가신 거예요.
네.
그게 너무 감사하고 한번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좀 잘 궁금하다?
그럼 카메라 보고 한 번만
이런 걸 뭐라고요?
꼭 돌아오세요.
꼭, 꼭 와주세요.